이 한 주간 성취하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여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누고 해답을 얻고 미션으로 붙잡을 말씀의 제목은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 해답을 얻고 미션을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 받기 전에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러므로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남은 인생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아멘. 어, 날마다 어, 우리가 선포해야 될 이름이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왜냐? 인생에게 주신 하나님의 답은 이 그리스도 외에 없기 때문에 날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 이 말은 때에 맞든지 안 맞든지 그 의미입니다. 어, 때에 맞든지 안 맞든지 인생의 답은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선포돼야 되는 거겠죠. 또 나의 상황, 환경, 여건 상관없이 나 자신에게도 예수가 그리스도요, 그 그리스도가 답이 되기 때문에 나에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선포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매일같이 날마다 나 자신에게 이 그리스도를 적용하고 또 나와 관계된 만남과 또 업의 현장, 가정, 살고 있는 지역에 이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어, 그리고 날마다 확인해야 되는 것이 뭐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나의 정체성입니다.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을 늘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성령이 내주하시고 그 성령이 인도하시고 그 성령이 그 삶 속에 역사하시고 권세를 주셔서 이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마다 흑암 세력이 꺾이고 하늘 군대가 움직이고, 그죠? 어, 그러면서 뭐예요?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어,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늘 우리가 확신해야 되는 것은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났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을 통틀어 완전히 종결되고 해결되고 완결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늘 확신하고 있어요. 마귀는 어, 늘 우리가 확신 가지지 못하도록 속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속지 않는 것이 어, 영적 싸움 중에 영적 싸움입니다. 마귀는 눈에 보이는 걸로 귀에 돌, 들리는 걸로 어, 우리를 가지고 속이는 거란 말이죠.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 감각적인 것 이런 것을 가지고 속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속지 않고 뭐요? 매일같이 우리가 누려야 될 건 뭐냐? 영적 싸움 누리는 겁니다. 영적 싸움. 육신, 마귀는 자꾸 뭐 하게 만드냐? 육신 싸움을 하게 만든다면 육신 싸움. 세상에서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데 육신 싸움 하도록. 육신 싸움 하고 나면 어, 지치는 거예요. 결국에는. 답이 없는 싸움이거든요. 육신 싸움은.
서로 상처만 남게 되고, 어, 그래서 그것이 올무가 되고 그게 함정이 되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무엇을 두려워? 영적 싸움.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내어 쫓고 결박하는 것입니다. 어, 순간순간마다요. 그리고 도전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 분명히 고린도서 십 장에는 어, 뭐라고 되어 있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 중에 최고의 영광이 무엇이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랬어요. 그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께는 최고의 영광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 그 한 영혼 돌아오는 일에 우리의 모든 삶을 어, 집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속지 말고 고백하고 선포함으로 통해서 운명이 개혁되고 어, 영적 상태가 바뀌는 이 축복을 늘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비밀 그랬는데 여러분 보세요. 인생의 문제는 어, 인간적으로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과학적인 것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종교적인 열심으로 해결이 불가능해요. 예? 인생의 문제는 어, 그러한 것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란 말이죠. 인생의 진정한 문제가 뭐냐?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적인 것, 과학적인 것, 종교적인 것 아무리 들이 밀어봐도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어, 무슬림들이 가장 어, 철칙으로 삼는 게 뭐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율법 정신이잖아요. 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니까 뭐 눈을 어, 실명하게 했다 그 눈을 뽑아버리고 어? 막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어? 상대방으로 내가 이빨을 다, 뭐 다쳤다 그러면 상대방 이빨 똑같이 만들어주고 어? 그렇게 하는 게 <laughs> 무슬림식이란 말이에요. 무슬림식. 어? 한비자라고 하는 사람은 어, 용서가 아니다, 징벌을 해야 된다, 이러한 주장들을 했고요. 그 논리 속에 보면은. 어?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베드로가 질문하죠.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베드로 이때 우쭐대면서 얘기했을 것 같아요. 에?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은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본문의 연장선이잖아요. 어?
이 형제를 어? 용서, 권고하라는 거, 그 사람과 상대하여 권고하라 라고 하신 그 말씀의 뒤를 이어서 나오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럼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그럼 몇 번이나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어, 주로 이스라엘 랍비들은 어? 이웃에 대하여는 세 번까지 용서해 주어라, 이렇게 어떤 수치화시키는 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좋아했어요. 세 번까지 어? 어, 용서해 줘라 이렇게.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것을 뛰어넘는 고백을 한 거예요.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일곱, 이 칠이라는 숫자는 뭐예요? 완전수란 완전수. 하나님의 수. 완전수인데 그 완전수를 들먹이면서 막 우쭐댔을 거라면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그러면서 어? 그랬더니 예수님이 탁 잘라버리잖아요. 그거를 탁 끊어버리면서 뭐라 그래요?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완전수 들먹이는 베드로의 코를 완전히 납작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응? 민망하게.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까지도. 응? 무, 무한한 어, 수란 말이에요. 무한수. 응? 완전하고 어, 무결한 어? 일곱 번뿐 아니라 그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면서 뒤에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일만 달란트 빚진 자에 관한 이야기를 비유로 설명하시는 거예요. 포인트는 뭐예요? 용서하라는 거죠. 용서하라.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값없이 용서받은 인생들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열심으로 어떤 그런 것을 가지고 용서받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값없이 용서받았어요. 아무 대가를 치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 영원한 저주에서 해방된 신분들입니다. 일단은 우리 인생에 저주의 흐름이 완전히 끊어졌어요. 어, 접붙임을 받은 가지처럼 가지가 접붙임을 받으면 어, 그 전에 있던 나무하고는 완전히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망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러면서 뭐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심판이 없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아예 옮겨버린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어둠에서 빛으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은 뭐냐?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옮겨진 거예요, 우리는. 저주의 흐름이 완전히 끊어졌다, 이미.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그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누구냐? 바로 우리 자신이란 말이에요. 일만 달란트. 이 일만 달란트가 어느 정도 수치가 되느냐? 계산해 보니까 어, 한 달란트가 한 달란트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루 품삯의 육천 배예요. 육천 배. 어? 한 달란트가 하루 품삯의 육천 배. 그거를 오늘날로 갖고 들어오면 하루 품삯이니까 지금 하루에 일당이 얼마 정도나 돼요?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어, 팔만 원이라고 계산을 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한 달란트 계산해보고 어, 일만 달란트 계산해 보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 조 단위를 넘어서는 몇 조가 되는 금액이란 말이에요. 몇 조가 되는. 근데 그 사람은 일만 달란트를 빚졌어요. 빚져가지고 어, 갚을지를 못하니까 주인에게 불려간 겁니다. 그 왜 안 갚냐? 다 갚아라. 용, 어, 내가 갚겠나이다. 어? 나에게 참으소서. 그러니까 탕감해 주잖아요. 일만 달란트를. 어? 십육만 년을 일해서 갚아야 되는 그거를 완전히 탕감해, 전혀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의 수란 말이에요. 그거를 탕감해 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나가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자기 동료가 어? 한 달란트도 아니야. 일, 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어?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에요. 한 데나리온이. 그 백 데나리온, 어, 그걸 빚진 동료에게 그 사람 목덜미를 딱 잡으면서 돈 갚아라. 왜 안 갚냐. 이렇게 한 거예요. 자기는 뭐하고 왔어요? 일만 달란트 그거 탕감받고 왔는데 백 데나리온 빚진 자기 동료를 보고 딱 가가지고 어, 갚으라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주인한테 불려갔잖아요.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여, 여기에서 시사하고 있는 바가 뭐냐면 우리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우리들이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값없이 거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세상에서 우리는 그 탕감받은 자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탕감받은 자의 그 삶이 없다는 거예요. 똑같이 우리도 백데나리온 그 빚진 자한테 하듯이 그렇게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안 되면 막 우리가 세상에서 막 그러면 막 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막 어? 전혀 다른 인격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어?
막 승질을 내고. 우리는 영원한 저주에서 값없이 그 거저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인품이나 인격으로 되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 성경과 교회사 속의 증인들의 특징을 보면 어땠느냐? 구약의 요셉을 살펴보면 요셉은 이렇게 억울하게 노예로 형들이 팔아버렸잖아요. 형들이 팔고 거기에서도 이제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어? 노예 중에서도 최고의 극진한 대우를 받는 <laughs> 그런 이제 노예, 최고 노예가 됐어요. 그런데 거기서 또 누명 쓰고 감옥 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 어, 총리가 되어졌는데 시간표가 돼서 총리가 됐을 때 어떻게 했어요? 전혀 원수 갚은 적이 없어요. 보디발의 아내를 불러다가 막 뭐 고문을 한다든지 그런 적이 없고, 또 뭐 형들 형들하고 재회를 하잖아요. 재회를 하게 되었을 때 형들한테 어? 형들이 어떻게 나를 어? 그때 팔을 수가 있냐 막 이러면서 막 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원수 갚지 않았어요. 그건 뭐예요? 자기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 정체성이 뚜렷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 신약 시대에 바울 같은 사람은 뭐예요? 음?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그 핍박과 이런 것 속에서도 그들을 한 번도 정죄하거나 그들을 원망하거나 그들에게 어떤 거를 행한 적이 없어요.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 그 사람들 이끌고 어? 자기를 잡으러 오는 그 사람 잡아다가 족칠 수도 있고 하는 건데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어? 그 사람들 기도하고 오히려 품고 그랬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우리 교회사 속에 한국 교회사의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도 뭐예요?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인 그 청년을 뭐예요? 양자로 삼아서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켜서 목사가 되게 했잖아요. 목사님이 되었어, 그 아들이. 대를 이어서 그 가문에서 목사가 나왔다니까. 이처럼 이 증인들의 특징을 보면 뭐예요? 하나같이 성경에 예수님이 말하는 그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용서라는 비밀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어, 내가 겁, 값없이 거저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이게 되어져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어, 이 사, 이것을 분명히 알면 세상에서 사람을 만나고 어떤 일들을 대할 때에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승리하는 비밀이 뭐냐? 마지막 시대가 될수록 성경은 어떠한 시대가 될 것을 말하고 있냐면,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렇게 가서 보면은 불법이 성행하고 영계는 혼란스러워질 것이고, 그러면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될 것이고 복음 전한다는 그것 때문에 박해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갈수록 별의별 사람이 다 나오잖아요. 세상에 보면은 어? 멀쩡하게 생겼는데 막, 어? 이 정신이 어느 순간 헷가닥 해가지고 어? 이상한 짓 하는 사람도 많고, 갑자기 묻지마 살인 막 이런 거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세상은 요지경 속입니다. 요지경 속. 요지경 뭔지 아세요? 요지경? 어, 요지경이 이렇게 딱 큰 확대경 속에다가 이 그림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보면 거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그 이제 그게 요지경이란 말이에요. 세상은 그 요지경 속이다. <laughs> 이렇게 그 안에 별, 별의별 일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응? 돌려서 보면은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가지고 어? 모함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러 가지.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 베드로 삼 장에도 그렇고 빌립보서 일 장에도 그렇고 베드로 삼 장에 뭐라고 해야 돼? 좋은 날 보기를 원하거든. 응? 베드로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사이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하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이유는 뭐냐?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고 욕을 욕으로 갚는 게 아니고 도리어 복을 빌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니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용서해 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래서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의 날까지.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라는 것을 모르면, 어? 용서를 모르면 우리 개인이 병들게 돼 있어요. 용서를 모르게 되면. 마음에 뭔가 쌓여있기 때문에 자꾸 스트레스가 생기고, 그럼 이 스트레스가 반복이 되면 어떻게 돼요? 암이 생기는 거예요. 암. 어? 병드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막 병들, 암이 꼭 아니더라도 막 영이 황폐해지고 마음 상태가 막 피폐해지고. 근데 그 왜 용서가 안 되냐? 그게 나기 때문에 그래요. 나라는 것 때문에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나로 돌아가면 용서할 수 있어요. 은혜로 구원받은 나로 돌아가면 용서된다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를 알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값없이 용서받은 인생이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도 어떤 상황에 있어도 용서할 수 있는, 어, 용서가 되어지는 그 상태 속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려고 하니까 어떻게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법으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 전도자의 삶이어야만 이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세상은 어디에 열광하느냐? 정의 구현에 열광합니다. 정의 구현에. 그래서 예전에 그 드라마 있잖아요. 글로리. 이 글로리 이 드라마 얼마나 히트쳤어요. 어? 그게 뭐예요? 한 아이가 왕따 당하고 막, 어? 학교 폭력에 시달렸단 말이에요. 그 인생이 완전히 피폐해졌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자라가지고 뭐예요? 그 자기한테 학교 폭력 행사했던, 자기를 왕따시켰던 그 아이들을 찾아서 하나하나 완전히 그냥 이렇게 응징을 하잖아요. 응징을 해버리잖아. 사람들이 거기서 막 속이 시원한 거예요. 왜? 정의가 구현된다고 느꼈기 때문에 시원한 거예요. 거기에 열광을 하는 겁니다. 어? 케데헌 같은 거 보세요. 케데헌이 왜 그렇게 열광을 하냐? 어? 거기에 뭐가 나와요? 정의 구현이 나오죠. 정의 구현이. 악을 완전히 섬멸해버리잖아. 악을. 어? 열광하는 사람들이 어, 이렇게 우리나라 정치 현실 속에서도 사람들이 열광하는 그게 뭐였어요? 정의 구현 하는 거예요. 정의 구현. 그리고 어, 짓밟히던 약, 약자가 어? 강자를 뒤집어 엎고 회복하는 거, 이런 거 열광한단 말이에요. 응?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용서가 곧 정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십팔 장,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너희를 용서치 않는다. 하나님의 법은 용서가 정의라는 거예요. 용서가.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약속으로 붙잡을 때 하나님이 그걸 응답으로 바꾸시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 속에서 이 사람을 용서해야 되겠다 할 때 그게 응답으로 되어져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이 삼집중을 통해서 어, 말씀을 편집하고 또 설계하고 디자인을 하게 되면 수용하고 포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고 그 힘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나도 사는 길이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길이에요. 관계를 세우는 길이에요. 형제를 얻는 길이에요. 그게. 서로 반목하고 대립하면 형제를 잃어버리겠죠. 분열되겠죠. 그런데 하나 되게 하는 것은 뭐냐? 용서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용서라는 것은 내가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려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비밀, 그게 용서요. 그게 하나님의 부분 그리스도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관계 회복하시려고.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래서 이 시대에 어, 앞으로 우리 후대들은 더 용서가 없는, 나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성공밖에 모르는 그러한 시대의 흐름 속에 놓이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 흐름 속에서 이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비밀인 용서의 비밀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강해지는 것이고, 용서라는 것은 가진 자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도 있는 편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품어줄 수 있는 거예요. 미래 시대가 될수록 어, 점점 점점 영적인 어, 문제들이 도드라지게 될 거기 때문에 필요한 게 마지막 시대에 어, 살아남는 성공하는 비밀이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어, 그래서 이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를 통해서 어, 교회 안에서 이것을 어, 구체화시켜서 구체화시켜서 각 개인 개인이 영적인 힘을 얻도록, 그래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어, 그들을 품고 살려낼 수 있는 어, 그러한 교회가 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어, 그 은혜의 어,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비밀, 우리가 마지막 시대에 승리할 수밖에 없는 비밀이 하나님의 복음 속에 있는 용서의 비밀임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인생의 문제는 인간적인 노력으로 과학적인 것을 그 어떤 종교적인 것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데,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으로 우리가 어, 용서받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은혜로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이 하나님의 법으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정의 구현에 열광하지만 하나님은 용서가 곧 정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사 세상을 품고 세상을 수용하고 포용하고 초월하여 세상을 살리는 증인 전도자 제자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말씀을 편집하고 기도를 설계하고 현장을 디자인하고 그래서 현장 살리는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